지금부터는 저희 <laughs> 타임티켓이 준비한 타티네쇼 행사를 시작할 예정인데요. 일정이 있으시거나 중간에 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셨던 입구 쪽으로 자유롭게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나가셔도 돼요. 마중해 드릴게요.
저희가 그래도 배우님들과 좀 짧게 인터뷰 시간도 가지고 럭키 드로우 시간도 가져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마지막 막공이었잖아요. 그래서 끝에 계신 오늘 막공.
아, 오늘.
<laughs> 네, 오늘 막공.
아, 놀래미.
<laughs> 오늘 막공이었으니까요. 끝에 계신 코러스 배우분들 네, 순서대로 짧게 배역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삭.
안녕하십니까. 마하고니의 직업 만족도 최상 클로버 마이삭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트 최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커 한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페이드 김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스트 홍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마하고니에서 예, 게스트와 그리고 팔찌팔이를 알고 있는 이아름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시 한번 자리를 함께 채워주시는 배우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그럼 바로 인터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요, 여기 사전에 마하고니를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의 Q&A를 조금 받아봤는데요. 배역별로 두 가지씩 저희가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게스트 배역 맡아주신 저희 아름솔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예, 예.
알래스카 뱃놀이 방향키가 계속 돌아가서 고정이 되어 있지 않은데 연기할 때 배 위에서 불안하지 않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이런 질문을?
저는 근데 조금 이제 그 불안한 것을 조금 당연히 불안한데요. 그 불안한 것을 조금 즐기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때의 게스트의 상태와도 좀 맞닿은 부분이 좀 있어서요. 그래서 좀 그 저의 상태들을 같이 이렇게 흔들흔들 해주고 있는 게 저는 좀 좋아서 그걸 좀 즐기고 있는 편입니다.
또 코러스 분들이 또 안정적으로 또 잡아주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맞아요.
또 팀워크가 굉장히 또 여기서 또 빛을 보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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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네, 안전한 장치들이 있다고 이제 믿고 가니까 네, 좀 두려움이 좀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릴게요. 네, 사랑의 전주곡 때 드시는 막대 사탕은 무슨 맛인가요?
오.
맛있나요? 라는 <laughs> 또 재밌는 질문을 주셨어요.
예, 마시멜로 맛입니다. 네, 막대 사탕, 예, 마시멜로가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럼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던 게 이게 극 초반에 빵을 또 이제 드시는 장면이 있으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게 진짜로 실제로 드시는 걸까요? 좀 궁금해가지고.
그거 먹으면 배탈 나요.
<laughs> 소품 저는 정말 리얼하게 드셔가지고 저거를 진짜 드시는 건가?
네, 네, 소품입니다.
약간 계속 보면서 궁금했어가지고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오, 역시 이아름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호스트 홍나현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흥이 이렇게 많으신데 다른 극들을 하면서 어떻게 참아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누가 이렇게 크게 웃어? <laughs> 저랑 름솔 언니가 조금 피곤할 때 서로에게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름솔이 프로잖아요? <laughs> 라는 말을 서로에게 해주는데 네, <laughs> 저흰 프로니까 흥도 숨길 줄 알아야죠.
나연이 프로잖아요?
네, 작품마다 또.
아니 제가 가장 먼저 오셔가지고 제가 짧게 인사를 한번 드렸었는데 또 먼저 인사를 또 해주시고 또 스태프분들이랑 또 이렇게 밝게 <laughs> 대화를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이 <laughs> 밝은 에너지가 또 이렇게 딱 생각이 들어가지고 너무 저도 좋았습니다.
맞아요. 네. 아유, 그럼요. 미담을 또 이렇게. 아유, 감사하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은 이런 파격적인 모습도 새롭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은요. 게스트가 마하고니에 도착한 것과 반대로 호스트가 게스트가 살던 세계로 가게 된다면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질문 생각 좀 해봤는데 여기가 마하고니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나요? 여기가 마하고니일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네요.
역시 마하고니 호스트다운 <laughs> 저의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Thank you.
네, 그러면 또 이제 마하고니의 내레이터 코러스 분들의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요.
Narrator.
코러스 배역으로 힘써주신 저희 김한결 배우님께도 질문 드려볼게요.
예. 예.
한결.
마하고니에는 하트, 스페이스, 조커, 클로버, 다이아의 코러스들이 존재하는데요.
네.
각각 상징적인 성격이나 컨셉이 있을까요?
제가 맡은 조로.
네.
각자 걸 말하면 되겠다. 어때?
어때요?
괜찮지?
그렇게 해도 되죠?
괜찮죠?
너무 좋죠. 네.
그럼 저는 일단 스페이드는 호스트에게는 충성스러운 모습이 가장 크고요. 이 코러스들한테는 되게 좀 그래도 권위적인 모습이 있는데 이 조커에게는 뭔가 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살고 있는 애인지 아니면 우리처럼 게스트로 입장에서 들어온 친구인지. 그래서 이 친구 조금 애매모호하고 이 게스트는 아주 위선적인 모습으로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는 모든 걸 지켜보고 있는. 그래서 짠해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Yes, yes.
예.
감사합니다.
One rain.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커는 좀 특별한 카드라서 이 스페이드, 하트, 그리고 클로버를 이제 상징적으로 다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제가 가끔가끔마다 원할 때마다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캐릭터고요. 호기심이 많고 조금 지루함을 빨리 느끼는, 기분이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혜영.
하트는 말 그대로 사랑을 상징하고요. 저는 그리고 성직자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가장 이 중에서는 양심의 가책을 많이 느끼는 <laughs> 코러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사랑이다 보니 제일 감정적으로 놀이에 많이 동요되기도 하는데, 네. <laughs> 감정적으로 가장 많이
잘 말하고 있었어. 사랑은 하나.
동요되는 코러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클로버 중에서 제가 가장 의미 있게 뽑은 키워드는 서민층, 노동층인데 우리가 일을 하는데 그 일의 고통을 잊기 위해서 노동요를 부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노동에 찌들어 있는 그런 가장 밑에 계층. 그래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에 그 누구보다 즐겁게 즐길 줄 아는, 그리고 즐기고 싶어하는, 네, 그런 계층입니다.
네, 그럼 이 자리에 지금 다이아 코러스 분만 이제 오늘은 쉬시는 <laughs> 날이라서 혹시 코러스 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다이아의 컨셉은 어떠신 것 같으실까요?
인주.
다이아는 상징적인 직업은 상인이고요. 그래서 가장 도드라지게 보이는 성격은 탐욕이지 않을까. 예, 모든 걸 가져야 하는 걸로.
아, 네, 또 이렇게 새롭게 답변을 해주셔서요. 저희가 다음에 또 공연을 볼 때 이 새로운 답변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바로 드려볼게요.
좋아요.
한비 배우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너무 궁금한 질문인데요. 코러스들이 어떻게 마하고니에 들어왔는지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마지막 질문으로 주셨어요.
조커로 말씀을 드리면 되겠죠. 우선은 두 개의 답변이 있는데 조커가 문을 열고 이제 안녕히 가세요.
또 와요.
<laughs> 조커가 이제 문을 열고 들어오기 직전에 어떤 삶을 살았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해봤는데 어쨌든 다양한 역할들을 이제 수행해야 하는 그런 캐릭터이다 보니까 배우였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마하고니에 들어와서 이렇게 연기하는 것 자체를 꿈을 이룬 거죠.
Actor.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다른 역할들을 하면서 꽤나 즐겁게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고 또 다른 의미로는 아까 오빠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마하고니 자체에서 있었던 그런 특별한 카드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인간들, 게스트들이 왔을 때 훨씬 더 호기심이 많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이런 선택을 하지? 왜 저럴까? 하면서 대사에도 질문으로 끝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 배우분들이 계신 마하고니 세계에 또 초대를 해주셔서 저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배우분들의 자세한 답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저희 럭키 드로우 시간 바로 가져보도록